단순히 그 기능적인 측면으로만 보면 임플란트가 씹는 힘이나 강도, 유지관리의 편리함 등에서 우수할 수는 있지만은 연령이나 구강의 특징, 개인의 상황 등에 따라서 임플란트를 사용하는 게 좋은 분, 또는 완전 틀니를 사용하는 게 좋은 분, 부분 틀니 또는 임플란트에 틀니를 병합해서 사용하는 게 유리한 분들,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요새는 틀니의 그 단점을 보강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더욱이 임플란트와 틀니 어떤 것이 좋냐를 명확하게 구별해서 답변하기는 어렵습니다. 먼저 그래서 믿을 만한 치과를 방문하셔서 다양한 경험이 많은 치과 의사와 충분한 상담과 검진을 거쳐서 본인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서 임플란트도 틀니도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건강보험을 적용받으실 수 있으니 만약 상실된 치아가 있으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빨리 치과를 방문하셔서 상담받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또 틀니를 고려하시는 정도의 연세이시면 단순히 치아의 문제뿐만 아니라 혈압, 당뇨 등 다양한 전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와 생각처럼 치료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꼭 노련하고 경험 많은 치과 의사와 상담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